저희 남편은 새벽 3시쯤 되면 배가 고파져요. 직업이 개발자라 새벽에 일하는 게 편하다는데 남편 야식 해줘야지요.
저희 짜잔!
과자 부셔주고 오늘 야식 메뉴가 남편이 좋아하는 멕시칸이거든요.
놔주는 건가? 뭐쓰냐? 르미도 이슈. 못 먹어. 가세요. 해산. 너 왜 안 와?
가세요. 가세요.
이 사람이.
요즘 SNS에서 워킹 타코라고 엄청 핫하더라고요. 타코 과자를 가져가면 여러 가지 토핑을 올려주고 걸어가면서 먹는 그런 요리인데 남편이 타코에 환장하거든요. 생활 꿀팁! 뒤를 두드리면 깔끔! 할라피뇨 간단하게 다져주고 베이컨은 작게 썰어서 물에 튀겨줍니다. 슥슥 젓다가 보면 좋고요. 요리 끝났습니다. 요즘 킥이라는 말 많이 쓰더라고요. 오늘 요리의 카프킥으로 제가 얼마 전에 만들어서 바꿔치기 해놓은 하뉴 스리라차로 마무리해주면 This is 워킹 타코.
어때? 워킹 타코.
야.
왜? 별로야? 아, 이거 걸으면서 먹어야 돼.
아, 왠지.
하나 둘 셋 하면 걷는 거야.
어.
하나. 어때? 오빠 맛을 먹고 맛을 표현을 해야지. 어때?